한 주간 국내 자동차 소식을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은요, 바로 국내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총 다섯 개를 준비를 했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으로는요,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잘 극복하고 계신가요? 네, 사태가 국내, 아, 아시아뿐만 아니라 북미, 남미, 그다음 유럽까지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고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다행히도 지금, 어, 확진자 수는 줄어들고, 어, 완치자 수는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희망을 가져볼 만한데요. 하지만 지금 그 국내 자동차 부품 업계에서는 조금 불안, 위험하다고 합니다. 지금 가동률이, 가동률이, 공장 가동률이요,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최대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지는 등 어려움을 이어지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자동차 산업연합회에 따르면요, 이 코로나십구 사태 여파로 국내 자동차 부품업계 평균 가동률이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에 그치고 있다고 합니다. 완성차 업체들의 공장 가동이 안정적이지 못한 데다 일부 업체가 재고 물량 조정에 들어가면서 부품업체 가동률이 평소에 비해 크게 떨어졌다는 게 협회 설명이라고 합니다. 이게 또 장기화할 경우에는요, 납품량과 또 매출의 감소로 경영 악화할, 악화할 가능 것으로 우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부품 업체 공장이 좀 밀집된 구간이 바로 대구 경북, 어, 지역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의 전체 한 삼분의 일 정도가 대구 경북에 몰려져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일 차 부품업체 한 팔백 곳을 놓고 보면 이곳에 한 팔분의 일 정도가 어, 대구 경북에 있고, 또한 또 팔분의 한 이, 사분의 일 정도는 또 부산 경남 지역에 있다고 합니다. 협회는 좀 완성차 업계가 좀 안, 안정을 찾아가고 있지만 이제 부품 업계는 좀 어려움이 이어, 이어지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특히나 이 협회에 따르면요, 중국산 와이어링 하니스 수급 차질로 지난달 완성차 생산은 작년 이월보다 이십육 점 사 퍼센트로 감소했으나 지난달 중순 이후 부품 공급이 확대되면서 이달 초 국내 공장 가동률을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수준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다만 공장에서 또 확진자가 추가되면 또 언제든지 공장을 가동을 중단해야 할 일부 완성차 업체는 물량 조정을 위해 평일 야간 및 주말 특근을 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가동, 부품업계들의 가동률이 저하가 되고 있는데요. 이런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동차 산업연합회는요, 지난 십 일부터요, 이 코로나십구 기업 애로 지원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지원센터는 자동차 산업연합회에 소속된 한국자동차 산업협회, 한국자동차 산업협동조합, 그 다음에 한국자동차연구원, 자동차 부품산업진흥재단 등 네 개 단체와 소속 회원이 꾸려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무국은 이제 자동차 산업협회에 두고요, 완성차 업계, 일 차, 이 차, 삼 차 부품 업계, 부품 소재 관련 업계의 동향을 모니터링하고 애로 건의사항을 정부 및 국회 등에 전달을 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일월 지금 다고 하는데 지금 알, 알다시피 지금 생산량하고 지금 판매량도 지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래서 그렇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서 바로 어, 우리 이제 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근데 봄이 시작되면 많은 전시회와 모터쇼가 진행이 되려고 하는데, 지금 원래 지금 다음 달에 제주도에서 열리는 국제 전기차 엑스포를 제외하고는 수소 모빌리티 쇼와 그 다음에 서울 이브이 트렌드 코리아는 연기를 확정했고요. 부산 국제 모터쇼는 좀 더 상황을 주시하면서 최종 판단을 내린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사실 수소 모빌리티 쇼는 이제 이번 주 수요일부터 금요일로 하기로 했지만 코로나십구 때문에 오월 하반기로 이어졌고요. 그리고 서울 이브이 트렌드 코리아도 사실 다음 달 이 일부터 오 일로 되어 있지만 연기를 공식화했습니다. 어, 부산 모터쇼는 오월 이십팔일에서 유월 칠일까지, 네, 지금 현재까지는 계획대로 모터쇼를 진행한다는 입장이지만요. 지금 벤츠와 폭스바겐, 아우디 등 유명 수입차 브랜드들이 불참을 통보한 데다 지난해부터 불매운동이 계속되고 있는 바로 일본 완성차 브랜드의 참석 가능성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 모터쇼 조직위원회 측도 사월까지 상황을 지켜본 후 최종 결정을 내릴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지금 확정된 업체는요, 지금 쌍, 국산차는 쌍용차를 제외한 국산차 브랜드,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 미니, 캐딜락 이 세 곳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일 말씀드릴 그리고 내일 또 말씀드릴 거가 있는데 바로 미리 조금 말씀드리면 포뮬러 이 서울 이프리도 연기가 어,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국제 전기차 엑스포는 지금 유일하게 당초대로 행사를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주도도 그렇게 확진자 수가 지금 거의 마-, 지역 중에서는 가장 적죠. 그래서 근데 이제 과연 모일 수 있는지가, 그럼 거기서 또 확진자 수가 발생하면 또 이건 난리가 나겠죠. 그래서, 어, 지금 아무래도 엑스포도 굉장히 조심스러워하는 입장이라고 말씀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도 이야기는요, 바로 충남 이야기인데요. 어, 충남이 이 수소전기차 부품산업 메카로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충남 테크노파크가요, 이 지역 자동차 핵심 부품을 제조, 생산 중소기업들에 대한 기술 역량 강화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충남 테크노파크가 지난해 십이월 예산 자동차 센터 내 연면적 삼천 미터 제곱 규모의 수소연료 전지차 부품 시험 평가 센터 준공식을 갖고 본격 가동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어, 총 사업비 이백육십육억 원이 투입된 부품, 부품 시험평가 센터에는요, 어, 수소 전기차 소재 부품을 연구하는 수, 수소차 연구 공간으로 내년까지 수소차 부품의 성능을 평가하는 열다섯 종의 시험평가 연구 장비가 구축이 된다고 합니다. 또 자동차 부품 기업들이 수출 촉진 활성화 및 신시장, 어, 개척도 적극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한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유월에 이 수출 정부 기관인 나이스 디엠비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고요. 또 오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충남 자동차 부-, 융합 부품 세 개와 지원 사업을 통해 매년 십억 원씩 전 주기적 수출 지원을 서비스를 지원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역 자동차 사업 이야기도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현대차 이야기인데요. 현대차가요, 이 배터리 리스로 전기차 가격을 낮춘다고 합니다. 현대차가요, 어, 엘지와 현대글로비스, 케이에스티 모빌리티, 마카롱 대시입니다. 그러니까 국내 처음으로 전기차 배터리 리스 사업을 추진을 한다고 합니다.
어, 동급 내연 기관 차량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비싼 차량의 초기 구매 부담을 줄이면서 배터리 교환, 중고 배터리 재사용 등 후방 산업까지 고려한 국내 첫 사업 모델입니다. 매년 전기차 구매의 보조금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전기차 시장을 확대할 대안으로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어, 업계에 따르면요, 현대차가 최근에 엘지화학, 현대글로비스, 케이에스티 모빌리티와 컨소시엄을 구성을 하고요, 전기차 배터리 리스 사업을 추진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기차를 구매 시 고객은요, 배터리를 제외한 차량 비용만 지, 어, 지불을 하고요, 배터리 비용은 매달 리스 요금으로 지불을 하는 형태라고 합니다. 어, 사실 프랑스의 르노 자동차 아시죠? 그래서 르노 자동차가 회사 자체로 어, 전기차 바로 조에 등의 등을 대상으로 유럽 일부 국가에서 리스, 배터리 리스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좀 그러나 이제 배터리 후방 산업까지 고려해 완성차 배터리 차량 서비스 등 관련 기업들이 연합 전선을 꾸려 사업을 나선다는 것은 세계 최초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현재 기준으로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량은 바로 현대차의 코나 일렉트릭, 이 배터리 용량이 어, 지금 가장 큰 게, 기본 가장 큰 게 어, 육십사 킬로와트 아워입니다. 그래서 이 리스 상품으로 구매를 하면 어, 천오백만 원에서 천칠백만 원의 구매 비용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동급 내연기관 차량과 비슷해지고요. 여기에 장기 운영으로 배터리 충방전 성능 저하가 발생하면 새 배터리로 교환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컨소시엄 전략에는요, 고객들로부터 수거한 중고 배터리를 에너지 저장장치 이에스에스, 그 다음에 비상전원 공급장치 유피에스 등, 등으로 재사용하는 후방 산업까지 포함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사업에는요, 현대차는 차량 지원과 후방 사업을 총괄하고요. 어, 케이에스 모빌리티는 마카롱 택시를 활용해 운행 주행 패턴을 등 데이터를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엘지화학은요, 배터리 시스템 지원과 차량 운행에 따른 에너지 데이터 분석, 글로비스는요, 배터리 리스 역할을 각각 담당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마카롱 택시가 올 상반기, 우선 상반기에 삼십 대 정도 투입을 하고 시범 사업에 들어간다 하고요. 연내 이백오십 대까지 늘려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어, 다만 사업에 투입된 차종이 기존의 코나 이브이를 사용할지 아니면 배터리 탈부착이 손쉬운 전기차 플랫폼, 전용 플랫폼의 신차를 투입할지는 현재 알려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가보조금도 이제 차량 전체를 구입할 때만 지원되기 때문에 어, 배터리리스 모델은 보조금을 지원을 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다만 매년 전기차 보조금이 주는데 반에 이제 전기차 가격이 떨어지고 지지 않고 있어서 배터리리스가 전기차 구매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여러분들 아다시피 지난해 타다금지법이 결국 국회에 통과를 했죠. 그래서 이 렌탈 기반 모빌리티 업체들이 서비스를 종료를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 타다와 비슷한 게 차차라는 이 모빌리티 업체들도 똑같이 렌트 기반의 모빌리티 업체인데요. 이 서비스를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다 같은 경우에는 타다 베이직, 어, 십일 인승 승합차 호출 서비스 타다 베이직을 다음 달 십 일 공식 종료를 한다고 하고요. 어, 박재욱 대표는 여-, 얘기해서 타다 드라이버에 깊이 사과드린다며, 어, 국토부와 국회의 결정으로 통과된 타다 금지법이 공포를 앞두고 있다고 말했, 말했다. 이에 국내외 투자자들은 들은 이제 정부와 국회를 신뢰할 수 없어 타다를 투자를 지속할 수 없다고 통보해왔다며 더 나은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 감당해온 수백억의 적자는 이미 치명상이 됐다고 덧붙였다. 이와 함께, 어, 타다는 국토부가 말하는 일 년 육 개월의 유예 기간을 버티는 건 불가능 일이라며 이 이유를 막론하고 국토부와 국회를 설득하지 못해 드라이버들의 일자리를 지키지 못해 면목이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타다 베이직 서비스는 한 달 후에 이제 다음 달 십 일까지 운영을 하고요. 무기한 중단을 할 수밖에 없다며 됐, 얻, 얻게 됐다고 밝힌 뒤 타다의 모든 팀은 한 달 동안 최선을 다해 새로운 형태로 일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들기 위해 노력을 하겠다고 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고요. 사실 이제 통과가 된 다음날 이제 지난 칠 일날 노약자 및 장애인 대상 서비스인 어시스턴트를 종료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정안이 가결되면서 이제 검토 중인 투자가 끊겼고 타다 어시스턴트를 유지하는, 유지할 비용을 감당할 수 없어서라고 합니다.
어... 근데 이제 타다는요, 지금 택시 기반인 이제 프리미엄을 비롯해 공항 전용 서비스인 에어와 예약 상품인 프라이빗은 변동 없이 정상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어, 같은 방식의 지금 차차도 서비스 종료를 검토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일 년 육 개월의 유예기간은 의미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정부가 제시한 개정안에 들어가는 방법도 미정이라고 덧붙였고요. 기여금 액수도 부담될 뿐더러 일 년에 약 구백 대의 감차가 나오는 상황에서 나눠 갖다 보면 적자 폭이 폭은 커지고 사업 확장은 더뎌 사실상 자생이 불가능하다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차차도요, 지금 뭐 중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하고, 이제 지금 고용 중인 백 명의 드라이버들의 향후 방향에 대해 현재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통과가 됐고 지금 일 년 육 개월의 유예 기간을 줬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타다금지법, 정확히 말씀드린 국회에서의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개정안입니다. 그래서 바뀐 게 뭐냐면 관광 목적으로 십일 인승에서 십오 인승 차를 빌리되 여섯 시간 이상 사용하거나 대여 및 반납 장소가 공항 및 항만의 경우 조건을 달았습니다. 이게, 이게 개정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랜드가 준비한 국내 자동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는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네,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추가, 이웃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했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으로 유튜브에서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국내 모터스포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여러분은 모두 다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예방수칙 꼭 지키면서 생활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